힘들다. 아, 힘들어. 씨. 육 년을 사시는데 거기 때 한일합방을 맞아요. 근데 경허선사는 항상 희망이 돌아갈 날이 있을 것이다. 내가 언제 돌아갈까? 일본이 철수하고 가는 날 우리는 간다. 나는 간다라고 했는데 철수하고 가기는커녕 한일합방을 맞으니까 그 아래에서 남쪽에서 이제 전령이 또 왔어요. 와가지고 한일합방 맞은 때 그때 추석날이죠. 와서 더, 더 숨어야 된다. 한일합방이, 한일합방이 팔월 이십구일 날 경술국치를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조짐이 있으니 더 숨어야 된다 해가지고 한일합방을 맞으니까 그해 겨울에 그, 그 해를 못 넘기고 바로 어디로 가요? 갑산으로 넘어가요. 갑산 아득포제를 넘어간다고 그 시에 써 있거든요. 갑산 아득포제를 넘어가면서 그래서 이제 더 꽁꽁 숨는다는 게 그 갑산군 웅이방 도화동으로 숨은 거죠. 강계군에서 갑산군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산골짜기 꼴짜기 꼴짜기 오지 중에 오지로 숨어 들어간 게 이 한일합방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경허 선수도 이 년을 못 버티고 어, 열반을 하시게 되죠. 에휴. 제백삼십이 장 제삼 차 봉기 사발통문 총궐기하라. 이건 삼 차, 그러니까 마지막 우금치 전투에 그 참여하는 그게 삼 차거든요. 그래서 그 사발통문이 다시 떠요. 뭐 총궐기하라. 마지막 사발통문이죠. 세계 열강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힘없는 남의 나라 조선을 놓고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 맺어진 텐진조약이 파기됨에 따라 텐진조약을 파기시켜요, 일본 놈이. 어, 그래서 뭐래요? 청국, 청군과 함께 조선에 진주한 일본은 무력으로 조선의 내정개혁을 단행하려 했으니 이들은 조선을 사이에 두고 이러한 자국의 자국을 서로의 자국을 위한 이권 개입의 알력 때문에 이들 두 나라는 서로 조선을 차지하려는 속셈이 충돌해서 청일전쟁이 조선반도에서 발발하게 되었던 것이다. 물론 청나라도 속셈이 있었죠. 안 놓치려고 우리나라를 차지하려고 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일본 놈이 차지하려고 하니까 싸움이 일어났고 일본 놈은 청국이 먹는 게 싫어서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 후에 천팔백팔십오 년 일본과 청이 맺은 조약, 뭐 텐진조약, 갑신정변으로 청은 종, 청, 조선의 정치 주도권을 장악하고 일본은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더라. 이런 얘기요. 지네끼리. 텐진조약의 내용은 조선에서 청일 양국 군대는 동시 철수하고 동시에 파병한다. 하나가 들어오면 하나에 파병한다라는 그것을 조약으로 맺었어요. 아주 가관이죠. 이 조약은 천팔백구십삼 년